자, 이제 더하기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더하기 눌렀더니 자판기도 나오고 이름 있는 부분에 깜빡깜빡하죠? 곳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.
커서?
응, 커서라고 해요. 얘 이름은. 그럼 우리가 이 자판기가 없더라도 깜빡깜빡하고 있는 곳을 터치를 해주면 그때 자판기가 올라와요. 그죠? 자, 마이크로 하실 수도 있다고 했죠?
네.
그럼 마이크 한번 눌러볼게요. 마이크 누르면 마이크가 파랗게 되죠?
네.
그럴 때 내가 하려는 말을 짧게 하고 끄셔야 돼. 자, 제 거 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. 저 키보드 위에 마이크 모양 조그만 거 있죠?
네. 네.
전정원 이렇게 하고 꺼야 돼. 마이크는 항상 쓰시고 얼른 끄셔야 다른 말이 입력이 안 돼요. 이름은 입력했더니 뒤쪽에서 깜빡깜빡 하고 있죠? 근데 우리가 다음은 전화번호를 입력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 깜빡이가 밑에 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을 전화번호 하는 부분을 터치해도 이리로 옮겨와요. 저 커서라는 거는 내가 어디다가 가져다 놓을 건지 터치하시면 옮겨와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모르는 사람 걸로. 그러면 저장을 꼭 누르셔야 돼. 저장 안 누르면 말짱 지금까지 했던 거 도루묵.
근데
돼요. 자, 이렇게 전화가 오고 있죠. 근데 화면 보세요. 여기 밑에 보니까 메시지 보내기 이런 글씨 있죠. 얘를 위로 끌어올려. 잠시 후 전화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거 얼른 눌러버릴 거예요. 네. 자, 이제 전화 오죠.
네네.
근데 전화 올 때 가끔 이렇게 위에 뜰 때 있죠. 그 여기도 보세요. 메시지 보내기라는 게 있어요. 그럼 저거 누르면 여기 이렇게 문자가 떠. 그럼 제가 수업 중이니 다음에 전화 주세요 눌렀어요. 그러면서 전화를 끊어진 거예요, 이게. 그러면